좀 더 즐겁게, 좀 더 편하게, 좀 더 풍요롭게 사는 삶일 것입니다. 그런 행복을 꿈꾸면서 그걸 이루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노력하고 애쓰면서 살아가요. 아, 지금 비록 힘들고 어렵더라도 내가 노력하고 애쓰고 참고 버티면은 언젠가는 행복할 거야 하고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아, 근데 문제는요, 많은 사람이 그것을 이루지 못한다는 겁니다. 네. 열심히 살고 최선 다해서 살았는데 결국 돌아보니까 고생고생만 하다가 끝나는 경우가 부지기수예요. 아니, 대부분이 대부분. 예를 들어서 인도에서 사는 사람은 어떨까요? 인도는요, 빈부의 격차가 아주 극단적으로 큰 나라입니다. 상위 일 퍼센트가 전체 국가 자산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나라예요. 간혹 유튜브 영상 같은 데 이렇게 보면은 잘 사는 사람은 왕궁에서 너무 잘 살아요. 근데 대부분의 중하위권에 있는 사람들은요, 정말 사람이 살 수 있는 환경인가 할 정도로 아주 극한 환경에 살아갑니다. 완전 하층민은 어떻죠? 이것이 짐승의 우리인가 아닌가, 사람이 살 곳이 아닌 곳에서 아주 끔찍한 환경에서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가운데 먹고 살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쓰는지 죽도록 고생을 하면서 사는데 웬만해서는 벗어나질 못합니다. 진짜 평생을 그렇게 살다가 그냥 가요. 그게 대부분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어떤 사람은요, 꿈을 이루는 사람이 있어요. 아, 꿈꾸던 행복을 이루는 사람. 자식들 가운데 이렇게 좀 뛰어난 특출난 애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 나는 아버지의 가난을 물려받지 말아야지 해가지고 막 밤낮 없이 공부를 막 해가지고 공무원이 된다든지 이러면은 끝난 거예요. 이 사람 인생 핀 겁니다. 정말 노력해가지고 애쓰고 해가지고 진짜 가물에 콩나듯이 어쩌다가 그런 꿈을 이루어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전도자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일 절에 보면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자신은 해 아래에서 정말 불행한 거, 정말 악한 거, 이걸 봤다는 거예요. 뭘 봤을까요? 어떤 사람이요, 그렇게 꿈꾸던 꿈을 이뤄냈어요. 부와 권력과 명예를 다 손에 쥐었습니다. 죽도록 고생해서 얻어낸 거예요. 근데 문제는요, 누려보지를 못하고 죽는 겁니다. 이게 너무 불행하다는 거예요. 하, 안타깝죠? 그렇게 죽도록 고생했는데 부와 권력과 명예를 다 쥐었어요. 그러면 행복을 누려야 될 거 아닙니까? 즐겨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즐기지를 못하고 죽은 거예요. 고생고생하다가 결국은 남 좋은 일만 하다 가버린 겁니다. 이게 너무 마음이 무겁다는 거예요. 너무 마음이 아프다는 겁니다. 이거 재앙이라는 겁니다. 그 남기, 그 사람이 나, 그럼 남긴 거를 누가 갖는 거죠? 다른 사람이 다 갖는 거예요. 가족이 그나마 뭐 이렇게 부인이나 자식이나 이렇게 그나마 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렇게 누리면은 위안이라도 되겠죠. 근데 이 사람 죽기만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그것을 기다렸다가 득달같이 달려들어가지고 다 뜯어가 버리는 거예요. 도대체 누구를 위해서 이렇게 고생을 한 건지. 그래서 전도자가 말하는 거예요. 이게 봐, 이거 봐라. 얼마나 헛되냐. 이거 통탄할 만한, 이거 재앙 아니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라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오래전에 어, 현대 그 회장 정주영 씨가 살아계실 때 인터뷰한 거를 제가 방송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 아주 고령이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건강하셔가지고 왕성하게 일하고 그 나이에도 막 매일 회사로 출근하는 겁니다. 나이가 드셨는데도 꿈을 계속 꾸는 거예요. 하고 싶은 일이 얼마나 많은지 막 의욕이 넘쳐요. 아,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할 거고 뭐 막 에너지가 막 넘칩니다. 리포터가 인터뷰를 하면서 이런 질문해요. 회장님, 그러면은 몇 세까지 사시고 싶으세요? 그랬더니 이분이, 아, 나는 백오십 살까지 살고 싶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아, 이분이 젊어서 고생하면서 대기업을 이뤄냈잖아요. 이제 나이가 들어서 재산, 권력, 명예 다 가지게 됐습니다. 그 이걸 누려야죠. 응? 아, 내가 얼마나 고생해서 이룬 회사인데 어떻게 그냥 가겠어. 아, 난 더 키우고, 어? 더 늘리고, 그리고 다 누리다 갈 거야. 앞으로도 해야 될 일이 이렇게 많은데 말이야. 그러면서 한 백오십 년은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아, 그 말씀대로 백오십 살까지 사셨으면 아직도 살아계셨어요. 근데 인터뷰를 하고 나서 삼 년 후인가 돌아가셨습니다. 예, 전도자는 말을 해요. 사람이 오래 살면 뭐 하냐 이겁니다. 오래 사는 것보다 중요한 게 뭐죠? 예?
오래 사, 사는 것보다 오래 사는 게 그렇게 중요하냐? 어? 오래 사는 게 그렇게 대단한 거냐? 오래 사는 것보다 그걸 누려야 되지 않느냐라고 전도자는 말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요. 육 장 삼 절에 보면 사람이 비록 백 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 낫다 하나니. 아주 오래 산 사람이 백 명의 자녀를 낳으려면 어떻게 하죠? 여러분의 자손을 세보니까 백 명이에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백 명이 될 수 있을까요? 한 몇 대는 살아가지고 몇 대를 지켜봐야지 그 정도 한 백 명 정도 나오겠죠? 예? 그 정도로 오래 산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오래 그 백 명의 자녀를, 자손들을 쭉 몇 대에 걸쳐서 보는 동안에 영화를 누리질 못한 거예요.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죽을 때조차도 제대로 묻히지도 못했다는 겁니다. 그럼 이게 뭐냐 이거예요. 어? 차라리 일찍 죽는 게 낫지. 어? 인생의 행복을 위해서 고생고생은 다 하고 재산 좀 늘려보고 좀 편하게 살아보겠다고, 잘 살아보겠다고 고생고생하면서 살았어요. 근데 말년이 되니까 자식들은 뭐 백 명이나 되고 막 하는데 찬밥이에요. 예? 제대로 묻히지도 못했다. 그렇게 고생하다가 죽을 거면은 오래 사는 게 이게, 이게 불행한 거 아니냐. 오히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반문하는 거예요. 오래 사는 게 불행 아니냐. 그래서 전도자는 뭐라 말하죠? 차라리 일찍 죽는 게 낫겠다 이겁니다. 백 명의 자손까지 보면서 오래오래 진짜 고생이란 고생은 다 하다가 아주 불행하게 죽으면은 이거보다 비참한 일이 어디 있느냐. 이 꼴 저 꼴 험악한 꼴 보느니 차라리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지, 태어나지 않는 게 더 낫겠다. 어? 그냥 나지도 않고 그냥 사산하든지 낙태해가지고 어? 그 아이가 더 낫지 않겠느냐라고 말을 합니다. 오, 사 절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낙태된 자는 헛되이 왔다가 어두운 중에 가매 그의 이름이 어둠에 덮이니 햇빛도 보지 못하고 또 그것을 알지도 못하나니 이는 그, 이가 그보다 더 평안함이라. 낙태된 자는요, 나와보질 못했으니까 햇빛도 보지 못하고 아무것도 알지도 못한 채 그냥 백성에서 죽는 거예요. 네? 아예 나가보지도 못해요. 이름도 없어요. 이름도 짓기 전에 그냥 가버리는 겁니다.
전도자가 뭐라고 하는 거죠? 살아서 고생 고생하면서 죽도록 고생하면서 비참하게 사느니 차라리 이 사산한 아이처럼 태어나지 않는 게 어, 낫지 않느냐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도자는 이 땅에 태어났으면 좀 행복을 누리면서 살아야지, 행복도 누리 못, 누리지 못하고 고생 고생하다가 어? 그래서 오래오래 그냥 고생만 오래오래 하다가 가면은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고 말하는 겁니다. 육 절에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천년의 갑절, 이천 년, 어? 천년을 한번 살았어요. 천년을 또 한 번 더 살아서 이천 년을 살았습니다. 이천 년 정도 살면은 좀 행복한 날이 올까요? 이천 년 동안 고생 고생하면서 살면요, 이천 년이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결국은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이천 년 동안 하, 행복해야지, 고생만 죽어라고 하다가 가는 거예요. 그럼 삼천 년을 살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삼천 년 동안 죽을 고통을 당하면서 살면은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여러분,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럼 왜 이렇게 불행하게 살까요? 왜 차라리 태어나지 않는 게 더 낫겠다라고 말을 할까요? 그 이유가요, 칠 절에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수고는 다 자기 입을 위함이라. 그 식욕은 채울 수 없느니라. 사람들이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행복하기 위해서 열심히 수고하는데 문제가 뭐라는 거죠? 욕망이 끝이 없다는 겁니다. 자기 입에 좋은 거 막 집어넣겠다고 막 넣는데 식욕이 끝이 없어요. 맛있는 걸 먹었는데 더 맛있는 게 있어. 그럼 저것도 먹고 싶고 이것도 먹고 싶고, 아 저거 못 먹으면 막 어? 마음이 뭐 안 좋고, 이걸 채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가 없어요. 정도가. 우리 인간의 특징이 한계가 없는 욕, 욕망, 끝이 없습니다. 가령 집을 이제 구해야 돼요. 그래서 집을 이제 보러 가야지 하고서 부동산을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중개인을 따라다니면서 집을 보러 가는 거예요. 중개인이 어떤 집을 먼저 보여줄까요? 네. 좀 안 좋은 집, 낮은 집을 보여주는 겁니다. 급이 낮은 데부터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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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좋은 집을 보여주면은 눈이 <laughs> 점점 점점 올라가가지고 나중에는 안 좋은 집은 보이지도 않는 거예요. 쳐다볼 생각도 안 해요. 결국은 제일 마음에 드는 좋은 집, 거기다 도장을 팍 찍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나는 예산이 있는데 아, 마음에 너무 들어. 그래가지고 대출을 끄는 거예요. 무리한 대출을 받아서라도 저 집에 꼭 들어가야지. 예. 집에, 그 집에, 원하는 집에 들어가면 얼마나 좋습니까? 아, 이런 좋은 집에 사니까 좋다라고 하는데 그 다음 날부터 어떻게 되죠? 그 다음 달부터 예, 무리한 대출 이자를 갚느라 죽어나는 거예요. 불행이 시작되는 겁니다. 행복도 잠깐이에요. 하, 내가 어쩌다가 이 집을 사가지고 내가 이렇게 고생하면서 차라리 월세를 사는 게 낫지 하면서 그냥 그때부터 불행이 시작된 겁니다. 그러면 자기 예산에 맞춰서 그냥 적당한 집으로 갔어요. 아니, 마음에 안 드는데 예산이 도저히 안 돼가지고 그냥 집을 계약하고 들어갔습니다. 그 사람은 어떨까요? 만족할까요? 야, 내가 예산대로 샀으니까 좋다 이렇게 하겠습니까? 아, 난 이제 마음 편해. 뭐, 어? 내가 원하는 집을 샀으니까 좋다 하고서 만족하게 살겠습니까? 그 집만 들어가면 눈앞에 어른거리는 거야. 아, 그때 봤던 집 그거 샀어야 되는데. 계속 불만족이 막 계속 일어날 겁니다. 아, 그 집을 샀어야 되는데 그 집을 못 사가지고 그 욕망을 채울 수 없어. 나는 왜 이렇게 불행하지? 나는 왜 이렇게 못 살지? 만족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어느 정도 되면은 만족해야죠. 나에게 아, 이 정도 되면은 난 충분한 거야 라는 게 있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 인간은요, 그 정도가 없어요. 욕망에 끝이 없습니다. 하나 만족하면요, 그 다음 걸 또 바라보면서 또, 또, 더. 그 끝없는 불만족의 연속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생이 불행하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천년 살면 뭐합니까? 늘 불만족이에요. 불행한 겁니다. 이천 년을 살면 뭐해요? 자신의 욕심을 채울 수가 없는데 이천 년 살아서 뭐합니까? 늘 불행만 느끼다 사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은 어떨까요? 지혜로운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보다 나을 수 있을까요? 아무리 지혜를 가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자기 욕망을 채울 수 없으면요, 어리석은 자보다 나을 게 전혀 없습니다. 똑같아요. 그래서 전도자는요, 예를 들기를 가난한 자들 중에 똑똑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세상의 이치를 좀 잘 알고, 어, 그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잘 알고 처세술이 좋아가지고 처신을 잘하는 사람, 내가 뭘 어떻게 행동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바삭하게 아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가난한 거예요. 그래서 늘 불행해. 똑똑한데 자기가 가난하니까 늘 불행하게 생각합니다. 불만족이에요.
전도자는 말하는 겁니다. 이 사람에게 있어서 가난하면은 자기가 가진 지혜가 무슨 소용이 있느냐? 무슨 의미가 있느냐? 지혜로운 사람이나 어리석은 사람이나 살아가는 게 똑같다는 거예요. 그 지혜가 무슨 소용이 있느냐 이겁니다. 우리 팔 절에 나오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혜자가 우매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살아있는 자들 앞에서 행할 줄을 아는 가난한 자에게는 무슨 유익이 있는가? 한 가난한 사람이 아는 것이 많아가지고 하, 인생은 이런 겁니다. 이렇쿵 저렇쿵 얘기를 해요. 그러면 뭘 합니까? 자기가 인생에 대해서 알면은 그 많은 거 알아서 뭘 합니까? 가난을 벗어나지 못하고 평생 죽도록 고생만 하다가 가면은 그가 가진 그 많은 지식, 그 많은 지혜, 이게 무슨 소용이 있냐 이거, 이거예요. 그렇다면은 중요한 것은 자기에게 없는 것을 한탄하고 그것을 불행하다고 말하면서 뭐 이러면서 가슴 치면서 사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되죠? 내가 현재 있는 것을 만족하고 그걸 누리면서 살면 되잖아요. 있는 것만이라도 누리면서 살면 되잖아요. 현재의 것을 만족하고 감사하면 되잖아요. 네? 불가능한 거 바라보면서 이루지도 못할 걸 꿈꾸면서 막 아, 난 불행해, 나는 왜 이렇게 불행한 거야 라고 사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렇죠? 내가 갖지 못한 것을 열망하면서 채울 수 없는 욕구를 끊임없이 끊임없이 추구하는 건요, 그건 불행을 자초하는 겁니다. 자기 스스로 불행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구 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눈으로 보는 것이 마음으로 공상하는 것보다 나으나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그래서 구 절을 한번 잠시 보시기 바랍니다. 눈으로 보는 것이 마음으로 공상하는 것보다 낫다. 이 말이 무슨 말이죠? 자기한테 없는 것을 계속 갈망하고 막 괴로워하는 것보다 눈으로 보는 거, 어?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거, 거기에 만족하고 거기서 소박한 기쁨이라도 누리는 게 더 현명한 거 아니냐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자기 욕심에 막 끌려가지고 뭐 다니는 것보다는 차라리 현재 만족하는 삶이 더 낫다라는 말씀이에요. 근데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죠? 그 다음에 이것도 헛되다는 거예요. 바람 잡는 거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아무리요, 내가 현재 아 내가 주어진 삶에 감사해야지, 만족해야지 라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없는 해 아래에서 누리는 기쁨, 감사, 만족은요, 잠시 잠깐이라는 거예요. 유한하다는 겁니다. 현재 내가 아, 나는 만족해, 이 정도면 됐지 라고 하는 게 얼마나 가겠냐 이거예요. 그게 영원히 갑니까?
금방 사라져버린다는 거예요. 결국은 자기가 현명한 선택을 하고 어, 노력하고 했던 것들도 그냥 헛되다는 거예요. 헛된 수고일 뿐이라는 겁니다. 아, 지금 만족해야지, 눈에 보이는 것에 만족하고 감사해야지 하는, 하는 것도 그것도 헛되다는 겁니다. 지금 보면은 어, 도대체 이 전도자는 왜 이렇게 비관적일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해요. 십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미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오래전부터 그의 이름이 이미 불린 바 되었으며 사람이 무엇인지도 이미 안 바 되었나니 자기보다 강한 자와는 능히 다툴 수 없느니라. 여기서 이 말씀 뭐라고 하죠? 이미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오래전부터 그 이름이 이미 불린 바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요, 창조주 하나님에 의해서 이미 정해지고 확정되었다는 거예요. 또 사람이 무엇인지도 이미 안 바 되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어떻게 되는지 그 운명이 이미 결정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 어떤 운명이 될지 하나님께 이미 알려졌고 이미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자기보다 강한 자와 능히 다툴 수 없다는 겁니다. 피조물인 인간이 아니 정해져 있다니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떠난 사람 다 그렇습니까? 라고 불평하거나 하나님의 섭리를 뒤바꿀 수 없다는 겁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 인간이 아무리 많은 논리를 가지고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따지거나, 아니 그래도 인간이 어느 정도 욕망은 있어야죠. 하나님 떠났다고 해서 이렇게 사는 게 맞습니까? 라고 자기 욕망을 정당화하려고 해도 바꿀 수 없다는 거예요. 헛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많은 일들이 있나니 그런 것들이, 그것들이 사람에게 무슨 유익이 있으랴. 그러면 결론은요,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생은 허무하다는 거예요. 그게 결론입니다. 모든 게 다 헛되다는 거예요. 그럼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행복한 건 뭘까요? 하나님 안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 가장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이게 결론이에요. 만약에 우리가 그걸 깨닫지 못하면요, 자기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해야지, 내가 달려가야지, 뛰어가야지, 붙잡아야지 하는 그 인생은요, 결국은 불행을 맛볼 겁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이렇게 말해요. 십이 절에 헛된 생명의 모든 날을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에 사람에게 무엇이 낙인지 누가 알며 그 후에 해 아래에서 무슨 일이 있을 것을 누가 능히 그에게 고하리요. 하나님 없는 인생은 헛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시간조차 실체가 없는, 어, 실체도 없이 빠르게 사라져버리는 그림자같이 그 인생도 사라져버릴 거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행복을 추구해요. 근데 행복이 뭔지도 모른 채 그냥 그렇게 살다가 끝나버린다는 거예요. 행복의 실체도 못 느껴보고 맛도 못 보고 행복이 아닌 것을 그림자를 쫓다가 그냥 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 후에 해 아래에서 무슨 일이 있을 것을 누가 능히 그에게 고하리요. 자기가 죽은 다음에 어떻게 될지도 모르면서 이 땅에 그냥 삶에 고착되어 가지고 고생고생하면서 수고하고 살아가고 있으니까 허무하다는 겁니다. 그런 인생은 허무한 인생이라는 거예요. 결국 유일한 해답은 뭐죠? 내게 주어진 삶이 어떠하든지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겁니다. 이것이 가장 행복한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참 기쁨, 참 행복, 참 만족을 우리가 맛보면요, 그때부터는요, 나머지 힘들고 부족하고 뭐 어려운 거, 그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극한의 상황이 와도요, 정말 참 만족과 기쁨과 행복을 맛본 사람은요, 오히려 감사가 나오고 찬양이 나오는 겁니다. 무엇보다 이후에 보장된 삶이 있기 때문에, 있음을 믿기 때문에 이 땅에서 내가 열악하게 살아가고 힘들게 살아가고 환경이 어렵다 할지라도 상관하지 않습니다. 내가 뭐 여기 영원히 살 것도 아니고 내가 나에게 보장된 것이 있음을 믿기 때문에 지금 불편한 거, 어려운 거 이겨내는 겁니다. 나그네는요, 그 광야에서 평생을 살 게 아닌 걸 알고 내가 갈 집이 있는 걸 알기 때문에 기꺼이 그 광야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지, 그리고 그 행복을 누리면서 늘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현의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